이번 영상에서는 inner thigh라고 하는 허벅지 안쪽 운동을 배워보실 건데요. 무게 조절은 여성 기준 두 칸에서 세 칸, 남성 기준 네 칸에서 여섯 칸부터 시작합니다. 골반, 무릎, 발끝, 삼선을 일치시키고 발목은 몸쪽으로 당긴 상태를 유지합니다. 호흡법은 다리를 벌리는 동작에서 마시고 모으는 동작에서 뱉어줍니다. 횟수는 십 회에서 이십 회, 삼에서 오 세트를 실시하며 세트 간 휴식 시간은 삼십 초에서 일 분으로 제한하여 최대의 운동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근육의 긴장도를 유지하기 위해 무게판이 서로 닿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특히 벌리는 동작에서는 천천히 근육을 늘리면서 운동을 실시합니다.